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김동연 신당의 별칭이 오징어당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오고 있네요. 네, 그래서 그 김동연의 신당 이름, 네, 신당 이름이 오징어당이다. <laughs> 네, 별칭으로 이제 오징어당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김동연 당명 새로운 물결 끝까지 고민, 별칭 오징어당 불러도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물결 창당 김동연 별칭 오징어당이다, 기득권 타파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네, 끝까지 고민했다 그래요. 네, 오징어당이라고 불러도 좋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저도 농담인 줄 알고 희화하는 것 아니냐고 여겼고, 어떤 분은 그렇게 되면 허경영 후보 수준까지 된다며 웃으면서 이야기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허경영 후보가 전국민 1억 지급, 네, 허경영 오징어 게임 코스프레로 대선 출정식, 이런 기사가 나왔죠. 네, 그래서 오징어 게임이 오징어당까지 이렇게 발전이 된 그러한 현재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오징어 게임을 아주 중요하게 주장하고 있는 허경영 후보 측과, 그리고 오징어당이다, 아예. 네, 김동연 후보는 아예 오징어당이다, 이렇게 별칭을 하고 있는데요. 기득권을 타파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정말 기득권이 타파됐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국민이 꿈꾸는 나라를 만들고 대한민국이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는 절박한 마음으로 정권 교체를 뛰어넘는 정치 교체를 위해 새로운 물결을 창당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오징어당, 네, 오징어당, 지금 현대 우리 한국 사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네, 기득권 공화국을 깨트리는데 앞장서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기득권이 반드시 타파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기득권 타파를 위하여 제3지대 후보들이 많이 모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김기춘 후보도 그렇고 허경영 후보도 그렇고 또 김동연 후보도 그렇고 공통점이 있다면은 이 기득권 타파를 얘기하고 있는데, 기득권 타파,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생각하는 부분들은 철저히 함께 힘을 모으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3지대 직접 경선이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목을 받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